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개천에서 용재난다의 김용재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의 사연과 함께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형님의 열성적인 남성 팬입니다. 주식에는 정답이 없다지만 제 나름대로 기업의 비전, 가치 등을 보고 장기적으로 가져가고 싶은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분할 매수를 하려고 하는데 보유 중인 시드는 적지만 매달 월급으로 꾸준히 예수를 모아서 하려 합니다. 아, 매우 바람직해요. 제가 생각한 분할 매수로는 첫 번째, 현재가에 현 시드를 받고 월급으로 예수금을 모아서 지지라인 확인하며 분할 매수가를 정하여 매수하는 법. 두 번째, 매달 혹은 매주 얼마씩 지정해 두고 월급 모이는 대로 가격 안 보고 매수하는 법입니다. 이들의 장점과 단점이 어떻게 되는지, 장기 투자는 처음이라 목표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알려주세요 라고 질문을 남겨주셨네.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어떤 말일까? 뭐 주식을 하다 보면 정말 많은 말들을 하지. 그 중에서 이런 말도 굉장히 많이 할 거야. 아, 내 시드가 좀 컸더라면, 아, 내가 주식을 좀 큰 돈으로 좀 했었더라면, 내가 예를 들어서 천만 원 갖고 매매를 하는데, 아, 내가 한 일억 정도만 더 있었더라면 여유롭게 매매를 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말들을 굉장히 많이 해. 나 또한 뭐 어렸을 때 주식을 할 때, 나는 뭐 처음에 시작할 때 백만 원 갖고 시작을 했었으니까. 나는 처음에 백만 원 갖고 시작을 했었는데 하루에 목표 수익률이 백만 원 가지고 얼마였었냐면 오만 원이었어. 오만 원. 오만 원. 근데 그때 이제 왜 나는 그때 당시 산출 금액으로 오만 원으로 계산을 했냐면, 스무 살 때 이제 첫 실전 금액으로 매매를 들어갔는데 대학교 일 학년 때 막노동, 막노동 하루 임금이 오만 오천 원이었단 말이야. 근데 오만 오천 원에서 인력소개소에서 오천 원 떼어가 십 퍼센트. 그러면 이제 딱 오만 원 수중에 쥐어지는 거야. 그나마 그것도 오천 원 올라간 거였었어. 고등학교 삼 학년 수능 끝나고 나서 처음 했던 거는 오만 원에서 오천 원 떼고 사만 오천 원 받았는데, 대학교 일 학년 때는 좀 임금이 올라가지고 막노동 임금이 그래갖고 오만 원 했는데 아침 여섯 시에 집에서 일어나야 돼. 그게 왜냐하면 그 인력시장은 빨리 온 순서대로 순서권을 가져가. 일찍 온 사람들 순서대로. 그러다 보니까 좀 남보다 일찍 가야 돼. 그러면 막노동의 시간이 오전 아홉 시부터 작업을 시작해서 오후 여섯 시야. 점심시간은 열두 시에서 한 시까지고. 근데 오전 아홉 시에 직장을 가야 되는데 오전 여섯 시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최대한 인력사무소로 빨리 나가서 대기를 해야 되니까. 그럼 봐봐. 그러면 아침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나 다름없는데, 그러면 열두 시간 움직여야 된다는 소리야. 그러면 열두 시간을 하루 종일 일해서 움직여서 돈을 버는 게 오만 원을 버는 거였어. 근데 주식을 통해서 내가 주식은 짧게는 뭐 금방 먹을 수도 있고 뭐 길어봤자 여섯 시간이니까. 그때는 이제 아침 아홉 시에 시작을 해서 오후 세 시면 끝났었으니까 여섯 시간 매매였으니까. 그러면 거기서 그냥 하루 내가 매매를 잘하면 오만 원을 버는 거야. 그 먼지 뒤집어 써가며 내 육체적 노동에 정신적 노동에 다 할 바에 이거 앉아서 매매해갖고 잘하면 오만 원을 버는 거였었지. 그래서 내 어렸을 때는 백만 원 가지고 매매를 하면서 그것도 엄청난 수익률이야. 왜냐하면 백만 원 가지고 오 퍼센트 수익을 내야 단타, 그날 단타를 쳤으니까 매일 단타를 쳐서 오만 원을 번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야. 물론 성공할 때도 있고 실패할 때도 있었지만 어찌됐건 백만 원 갖고 했는데 백만 원으로 매매를 하다 보면 오만 원 먹었을 때 이런 생각을 해. 아, 내가 빨리 성인이 돼서 좀 더 많은 돈을 벌면 한 천만 원 갖고 하면 오십만 원 번 거였는데, 그러면 열흘치 일당을 한꺼번에 버는 거였는데, 그런 생각도 많이 했었지. 시드가 물론 많으면 좋겠지만 시드가 많으면 많은 대로 또 사람이란 건 욕심이 생겨. 이게 나도 지금은 이제 매매 금액이 커서 뭐 십억, 이십억 단위로 이제 매매를 하고 있지만 금액이 크면 또 그만큼 커져. 뭔 생각이 들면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다고. 십억 갖고 이십억 갖고 매매를 하더라도 아, 백억 갖고 이백억 가지고 한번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 아, 난 안 그럴 거야. 난 그것만 있어도 충분할 거야. 사람들 다 그렇게 생각하지. 절대 안 그래. 왜 그런 줄 알아? 이 심리를 가장 이용해서 돈을 버는 게임들이 있어. 뭘 것 같아? 고스톱 포카. 고스톱하고 포카 봐봐. 거기 가면 점당 오백, 점당 천, 점만, 점당 만원, 점만 십만 원. 야, 점당 오백 원짜리에서 노는 거나 점당 천만 원짜리에서 노는 거나 똑같아. 어차피 뭐냐 일어날 차이야. 근데 우리는 점당 오백 원짜리에서 하는 것보다 점당 천 원짜리를 가고 싶고, 포커도 마찬가지고 금액을 좀 큰 게 베팅을 하고 싶단 말이야. 하물며 인터넷 게임머니로도 그렇게 등급별로 점당 가격이 나눠져 있는데 실제 주식은 어떻게 했냔 말이지. 실제 주식은 저 큰 돈을 가지고 매매를 하고 싶어 한다는 거야. 그래서 중요한 거는 시드가 많냐가 중요한, 적냐가 중요한 게 아니야. 시드가 아무리 많아도 매매를 못하면 다 꽝이야. 그러니까 백만 원 가지고 십만 원 수익을 못 내는 사람은 천만 원 가지고 백만 원 수익 못 내. 절대. 산술적으로 절대 그렇게 되지가 않아. 그래서 일반 투자자들이 제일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특히 사회 초년생들이 많이 할 수 있는 매매 방법이 뭐냐면, 사회 초년생들은 일단 큰 자금이 없어. 큰 자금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종잣돈을 모으려면 정말 이를 악물고, 얼마 전에 생활의 달인에서 스물두 살짜리 여자애가 삼 년간 해가지고 일억을 모았다 하더라고. 아, 한 달 월급 뭐 이백만 원에다가 알바 뭐 따로 하는 거 해갖고 뭐 이백오십만 원인데 그중에서 뭐 쓰고 하고 정확하게 남는 금액으로만 삼 년을 모았더니 일억을 모았대. 아마 생활의 달인 일억 소녀라고 검색하면 그 뉴스가 나올걸. 그렇게 정말 힘들게 일억을 모아서 종잣돈을 모아서 매매를 하든가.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가는 케이스는 정말 힘들거든. 그러면 우리는 결국은 사회 초년생들은 월급이 없는 상태에서 그걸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야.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오천만 원 한 번에 절대 못 만들어. 그러면 방법을 바꾸는 거지. 자, 내가 예를 들어서 한 달에 월급이 이백오십만 원이다. 근데 여기서 내가 이백만 원을 저축하겠다. 그러면 이왕이면 이백만 원을 저축할 거 가지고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라면 이백만 원치 종목을 사는 거야. 그거를 몇 년을 보면 돼? 삼 년을 보고 가는 거야. 그동안에 올라가면 너무나 좋은 일이고. 자, 이러한 매매법은 장점과 단점이 물론 존재를 하는데 단점부터 말을 해보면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 기업을 믿고 분할 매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 단점은 이거 하나야 딱. 물론 시간이라는 이 범위도 종목이 갑자기 치고 올라가면 더 많이 먹을 수도 있는 거고 빨리 먹을 수도 있는 거고, 이 시간이라는 불분명한 요소가 분명히 있다. 장점은 뭐야? 장점은 되게 많아. 첫 번째, 높을 때 살 때도 있고 아래에서 살 때도 있고. 이게 뭐 이분은 지금 예수금을 모아서 뭐 딱 가격을 잡고 사느냐 아니면 그냥 계속해서 뭐 특정한 날짜에 사느냐라고 하는데 어느 방법이든 상관이 없어. 근데 나는 그래, 개인적으로 사회 초년생들이라면 라인을 잡아가지고 내가 매수한 가격에서 십오 퍼센트 떨어지면 매수해야지, 이런 매매 방법보다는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매월 월급날에 사 모아가는 게 좋아. 왜냐? 그러면 높을 때 살 때도 있고 아래에서 살 때도 있잖아. 시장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잖아. 그러면 시장이 좋을 때는 높은 가격에 살 수도 있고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낮은 가격에 살 수 있고. 그러면 제일 처음에는 변동폭이 이렇게 생기지. 왜? 고점과 아래에서 샀으니까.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변동폭이 줄어, 줄어든단 말이야. 내 평균 단가 차이가. 그러면 이 단가 차이가 맞춰지게 되면 거기서 올라가게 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구조가 만들어진다는 거지. 그래서 이왕이면 사회초년생들은 그런 방법을 내가 추천을 해. 나도 내가 개인적으로 매매를 하는 종목이 있어. 나도 계속 모아가는 종목이 있어. 이 종목도 마찬가지야. 나도 매월 그냥 날짜 되면 그냥 사 모아가. 가격 묻지도 따지지도 않아. 내가 원하는 가격이 올 때까지, 목표 수익률 올 때까지. 나도 그렇게 매매를 하는데 지금도. 어, 물론 단타는 빨리빨리 돌리지만 중장기 종목들은 그렇게 모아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도 어느 첫 번째 방법이든 두 번째 방법이든 어느 방법이든 상관없어요. 근데 이왕이면 나는 그래도 두 번째 방법을 좀 추천을 한다. 자, 그렇게 해서 삼 년간 내가 어떤 주식을 모아가. 물론 결과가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어. 근데 결과가 백 퍼센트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한다 그런다면 주식을 하면 안 되지. 금리 올라가는데 은행에다가 짱 박아놔야지. 그지? 결국은 주식을 한다는 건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한 길로 가야 그나마 위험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가 생각을 하는 거야. 간혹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 용재형, 용재형 말대로 삼 년 동안 모아갔는데 손실이 났어요. 그럼 삼 년에 대한 시간 보상과 그건 어떻게 하나요? 그걸 어떻게 하긴 어떻게 해. 너 자신을 탓해야지. 내 자신을 탓해야지. 누, 누가 시작을 해. 근데 최소한 원금에서 그렇게 많이 깔지는 않을 거다는 거지. 그러면 다시 또 베팅을 해야 되는 거야. 우리는 어차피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한정된 시간을 가지고 다 똑같이 생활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거기에서 나는 수익을 내고 나는 수익을 못 낸다? 그리고 누구 탓할 필요 뭐 있어. 내 자신 스스로를 탓하고 더 공부하고 더 노력을 할 수밖에. 이해가지? 자, 그래서 우리 오늘 시청자 사연분은 제가 잘 읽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방법이든지 간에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이왕이면 사회 초년생들이 방금 오늘 제가 말한 방법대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용재형의 조언이야. 한번 해봐. 술 먹고 뭐하고 하는데 돈 쓰지 말고, 뭐 술이야 사람이 안 먹을 수 있나? 친구들 만나면 같이 뽀빠이 해가지고 같이 술도 마시고 있고 그럴 수도 있는 거지. 근데 무언가를 다 하면서 얻는 것이란 건 있을 수가 없어. 한 가지를 얻으면 한 가지를 포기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너희들의 미래를 위해서 이제 스무 살, 스물한 살 얼마나 좋고 꽃다운 나이야. 요즘 군대 가고도 월급이 꽤 높다고 내가 알고 있는데, 군대 가서도 요즘 핸드폰하고 다 하잖아. 그럼 시세 확인도 하고 할 수 있잖아. 군대 가서도 투자해. 월급 받은 거 조금씩 모아서 또 집어넣고 얼마나 좋아. 너무나 편한 세상에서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해. 우리 사회초년생들은. 내가 말하는 거는 주식하기에, 다른 거는 모르겠고. 무슨 말인지 아셨죠? 우리 사회초년생분들, 미래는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닙니다. 미래는 결국은 내가 스스로 개척을 하고 내가 스스로 눈물과 땀과 다 겪으면서 가는 수밖에 없어요. 하실 수 있습니다. 반드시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른 사연으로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 사연 신청은 아래로 남겨주시면 됩니다.